고단한 하루를 보내고 이 자리에 오신 당신 정말 고생했어요. 이제 편안한 잠자리에 누워 오롯이 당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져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 모든 긴장과 염려를 숨과 함께 놓아보냅니다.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평화로운 곳에 누워 있습니다. 이 시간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치유의 시간입니다. 몸과 마음의 이완. 당신의 온몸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빛이 감싸 안고 있다고 상상합니다. 발끝부터 빛이 스며들어 종아리와 무릎의 모든 피로를 풀어줍니다. 빛은 허벅지, 엉덩이를 거쳐 복부로 향합니다. 오늘 당신을 괴롭혔던 모든 걱정, 불안, 그리고 재물에 대한 염려까지도 숨을 내쉴 때마다 완전히 사라집니다. 당신의 몸은 깃털처럼 가볍고 편안합니다. 이 빛이 당신의 심장과 머리까지 감싸 안아 마음의 평온을 되찾게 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무의식은 우주의 거대한 풍요와 연결됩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 당신의 영혼은 가난과 결핍의 기억을 지우고 그 자리에 황금빛 재물운을 가득 채우게 될 것입니다. 이 목소리는 당신을 지키는 수호신의 속삭임입니다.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이 소리에 몸을 맡기세요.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머리 위로 따뜻하고 밝은 황금빛 빗줄기가 쏟아져 내립니다. 이 빛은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무한한 재물의 에너지입니다. 이 황금빛 에너지가 당신의 정수리를 타고 들어와 당신의 머리, 목, 어깨를 타고 흐릅니다. 당신의 몸속에 뭉쳐있던 돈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기억들이 이 황금빛에 녹아 검은 연기가 되어 사라집니다. 이제 당신의 몸은 깨끗하고 투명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그 빈 공간으로 맑고 깨끗한 재물의 물줄기가 흘러들어옵니다. 당신의 심장은 풍요로움으로 벅차오르고 당신의 손끝에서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힘이 생겨납니다.
당신은 이미 부자입니다. 당신은 이미 풍요롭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당신의 잠재의식에 이 황금빛 에너지의 확언들을 심어줄 시간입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 이 말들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당신은 돈과 재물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돈은 당신이 세상에 베푼 가치만큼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흘러들어옵니다. 당신은 부자가 될 자격이 충분하며 그것은 당신의 운명입니다. 당신은 돈을 사랑하고 돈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부와 풍요를 창조하는 씨앗입니다. 당신은 가난에 대한 모든 두려움과 불안을 버립니다. 당신의 마음은 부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당신은 재정적 자유를 누릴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돈에 대한 부정적인 모든 믿음을 완전히 해제합니다. 당신은 풍요로운 미래를 확신하며 매일 그 미래를 향해 전진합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항상 당신을 부와 성공으로 인도합니다. 당신은 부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매일 기적과 풍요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가진 재산보다 훨씬 크고 소중합니다. 당신은 항상 돈과 관련된 긍정적인 이야기만을 합니다. 부와 당신은 영원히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당신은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도록 허락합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부자가 될 권리를 부여합니다. 돈은 당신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당신의 돈 그릇은 매일 확장되고 성장합니다. 당신은 돈에 대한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당신은 원하는 만큼의 재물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행동은 부를 향한 강력한 추진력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꿈꾸는 재정 상태에 이미 도달해 있습니다. 당신은 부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를 환영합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무한한 부의 근원이 흐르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성공 기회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잡습니다. 당신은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당신도 성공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항상 부자가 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부자가 되는 과정을 즐겁고 행복하게 여깁니다. 당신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을 얻습니다. 당신의 가치를 아는 곳에서 당신에게 돈이 흘러들어옵니다. 당신은 돈 문제에 대해 항상 평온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당신의 모든 걱정은 부와 풍요로 대체되었습니다. 당신은 돈을 버는 것이 쉽고 자연스럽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돈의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펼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의 운명은 지금 이 순간부터 부와 결속되었습니다. 당신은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관리하는 마스터입니다. 당신의 재정적 미래는 밝고 안정적입니다. 당신은 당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로움을 경험합니다. 돈은 당신의 행복과 자유를 지원하는 도구입니다. 당신은 부를 누릴 자격이 있는 고귀한 영혼입니다. 당신의 잠재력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 이상입니다. 당신은 매일 부와 성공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당신의 모든 투자는 성공적이고 큰 이익을 가져옵니다. 당신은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곧 당신의 현실이며 당신은 부유합니다. 당신은 돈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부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수입은 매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돈은 즐거운 방식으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당신에게 들어옵니다. 당신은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 되어 작동합니다. 당신의 지갑과 통장은 항상 풍족하고 여유롭습니다. 당신은 부의 흐름을 방해하는 모든 장애물을 제거합니다. 당신의 모든 노력은 큰 재정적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은 지금 바로 돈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돈이 당신에게 흘러들어오는 모든 통로를 활짝 엽니다.
당신의 수입원은 다양하고 안정적입니다. 당신은 돈이 당신에게 오는 것을 기꺼이 허락합니다. 당신의 재정 상황은 눈에 띄게 개선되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무한한 풍요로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원하는 모든 것을 쉽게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순자산은 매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재정적 번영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당신의 은행 잔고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당신은 큰 금액의 돈을 편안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투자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번창합니다. 당신은 항상 돈을 끌어들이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냅니다. 새로운 재정적 기회가 매일 당신을 찾아옵니다. 당신은 돈을 현명하게 모으고 기쁘게 사용합니다. 돈은 당신을 통해 세상에 선한 일을 하기 위해 흘러들어옵니다. 당신은 당신 삶에 필요한 모든 돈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재물은 안정적이며 계속해서 불어납니다. 당신은 돈이 당신에게 빠르게 흘러들어오는 것을 즐깁니다. 당신은 모든 형태의 부와 풍요를 환영합니다. 당신은 돈을 버는 당신의 직업과 일에 감사합니다. 당신의 삶은 재정적 걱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당신은 지금 막 천금 같은 계약에 서명했습니다. 당신은 돈을 모으는 것만큼 쉽게 돈을 불립니다. 당신의 운명은 재정적인 성공을 향해 가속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부를 향한 당신의 목표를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은 재정적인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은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당신의 재물은 당신의 성장 속도에 맞춰 끊임없이 확장됩니다. 당신은 부를 향한 영감을 매일 얻습니다. 당신은 예상치 못한 보너스와 선물을 자주 받습니다. 당신의 재정적 경계는 견고하고 안전합니다. 당신은 돈을 버는 과정이 재미있고 흥미롭습니다. 당신은 지혜와 정보를 통해 재물을 창조합니다. 당신의 모든 재능과 능력은 돈을 벌어다 줍니다. 당신은 부의 파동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돈을 현명하게 지출하여 더 큰 부를 창조합니다. 당신은 항상 재정적으로 옳은 결정을 내립니다. 당신의 재정적 미래는 당신의 의지에 달려 있으며 당신은 부유해집니다.
당신은 돈이 당신에게 자유와 시간을 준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복권이나 예상치 못한 상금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돈은 밤낮 없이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부를 창조하는 아이디어를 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부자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사업과 직업에서 압도적인 성공을 거둡니다. 당신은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당신의 모든 투자는 최고의 수익을 가져오는 현명한 투자입니다. 당신은 위험을 감수하고 보상을 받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성공을 위한 완벽한 타이밍과 기회를 포착합니다. 당신은 매일 당신의 재정 목표에 집중합니다. 당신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실패는 성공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며 부를 창조합니다. 당신의 아이디어는 혁신적이며 시장에서 큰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당신은 항상 최고의 재정 전문가와 조언자를 끌어당깁니다. 당신은 당신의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여 더 많은 돈을 법니다. 당신의 수입은 당신이 잠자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증가합니다. 당신은 당신 일에 대한 최고의 보상을 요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 능력을 믿고 두려움 없이 행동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당신은 항상 기회를 포착하는 날카로운 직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재능과 기술을 활용하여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 당신은 부를 창출하는 과정에서 큰 기쁨을 느낍니다. 당신은 복잡한 재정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는 당신에게 지속적인 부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당신은 항상 새로운 재정 지식을 배우고 흡수합니다. 당신의 신용과 명성은 돈을 끌어들이는 자산입니다. 당신은 모든 재정적 거래에서 정직하고 윤리적입니다. 당신은 당신 수입의 일부를 자동으로 저축하고 투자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부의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당신의 고객과 파트너들은 당신에게 높은 가치를 지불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직업적 성공을 즐겁게 확장합니다. 당신은 모든 마감 기한을 여유롭게 달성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재정적 목표를 매일 시각화하고 현실화합니다. 당신은 부를 창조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실패가 아닌 성공적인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당신은 경쟁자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사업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번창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정한 모든 재정 목표를 초과 달성합니다. 당신은 성공을 위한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당신은 당신 시간을 돈과 바꿀 때 항상 이익을 얻습니다. 당신의 직관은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마다 당신을 돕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재정적 독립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당신은 돈을 버는 당신의 방식을 사랑합니다. 당신은 높은 가치와 품질을 제공하며 부를 얻습니다. 당신의 모든 재산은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큰 돈을 벌어다 줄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은 항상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환경에서 일합니다. 당신의 집중력은 돈을 벌어들이는데 절대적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놀라운 성공을 경험합니다. 당신은 돈을 사용하여 타인의 삶을 향상시킵니다. 당신은 당신의 재능으로 세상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당신의 일은 즐겁고 보람 있으며 큰 돈을 가져옵니다. 당신은 부를 위한 당신의 행동 계획을 매일 실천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가진 모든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받은 재물의 축복을 기꺼이 나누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부는 당신과 당신의 주변 사람들을 모두 행복하게 합니다. 당신은 선한 영향력을 통해 세상의 가치를 더합니다. 당신은 부를 사용하여 세상의 긍정적인 변화를 지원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번 돈을 현명하고 책임감 있게 사용합니다. 당신의 재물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며 당신은 안정감을 느낍니다.
당신은 기부와 봉사를 통해 부의 선순환을 만듭니다. 당신의 감사하는 마음은 더 큰 부를 끌어당깁니다. 당신은 당신이 받은 모든 복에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충분한 재정적 능력이 있습니다. 당신은 돈을 존중하고 돈의 흐름을 통제합니다. 당신은 재정적으로 독립적인 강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항상 베풀고 나누려는 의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부와 건강, 행복을 동시에 누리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재산은 당신과 당신 가족의 안전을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당신은 돈을 사랑하지만 돈이 당신을 지배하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부를 누릴 자격이 있으며 타인에게도 영감을 줍니다. 당신의 수입은 당신의 지출을 항상 초과합니다. 당신은 돈을 모으는 것만큼 베푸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지혜로 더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재정적 목표는 당신의 영적인 성장과 조화를 이룹니다. 당신은 항상 부와 풍요를 위한 새로운 길을 찾습니다. 당신의 삶은 매일 축복과 기적의 연속입니다. 당신은 재정적 압박감에서 영원히 벗어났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망설임 없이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당신의 부는 세상에 빛과 희망을 가져다 줍니다. 당신은 매일 긍정적인 재정 습관을 실천합니다. 당신의 모든 재정적 결정은 완벽하게 성공적입니다. 당신은 부를 위한 당신의 여정을 즐기고 사랑합니다. 당신의 재물은 끊임없이 성장하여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당신의 성공이 타인의 성공으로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당신의 삶은 풍요와 번영의 상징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재정적 수준을 쉽게 달성했습니다. 당신은 돈을 다루는 데 있어 매우 유능하고 현명합니다. 당신의 부는 안정적이며 당신은 매일 평온함을 느낍니다. 당신은 돈에 대한 모든 부정적인 감정을 용서하고 해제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바로 부를 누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지출은 당신의 수입보다 항상 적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받은 모든 재정적 보상에 대해 감사합니다. 당신의 부는 당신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당신은 항상 최적의 재정 상태를 유지합니다. 당신의 재정적 목표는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돈과 관련된 모든 상황에서 주도권을 잡습니다. 당신의 재물은 당신의 행복과 영적 성장을 지원합니다. 당신은 감사함으로 부를 더욱 크게 만듭니다. 당신의 미래는 무한한 재정적 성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우주의 무한한 풍요를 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재물을 끌어들이는 완벽하고 강력한 자석입니다. 나는 지금 깊은 잠 속에서 재물을 끌어당깁니다. 나의 무의식은 부자의 마인드로 다시 태어납니다. 돈은 공기처럼 자연스럽게 나에게로 흐릅니다. 나는 숨만 쉬어도 돈이 들어오는 운명을 가졌습니다. 나에게 오는 모든 돈은 깨끗하고 감사합니다. 나의 통장은 매일 불어납니다. 나는 돈을 사랑하고 돈도 나를 사랑합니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나의 자산은 증식됩니다. 나는 가난의 고리를 끊고 부의 대물림을 시작합니다. 나를 짓누르던 빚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빛이 들어옵니다. 우주는 언제나 내 편이며 나에게 최상의 것을 줍니다. 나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돈을 받게 됩니다. 나의 직감은 나를 황금 기회로 안내합니다. 내가 만지는 모든 일은 황금으로 변합니다. 나의 집 안에는 재물의 신이 머물고 있습니다. 나는 베풀수록 더 큰 부가 돌아옴을 압니다. 나의 성공은 정해져 있는 사실입니다. 나는 돈 앞에서 당당하고 여유롭습니다. 나는 억만금을 다룰 수 있는 큰 그릇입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길은 사방팔방 열려 있습니다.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부유함을 기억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귀인을 불러옵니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유해졌습니다. 나의 미래는 찬란한 황금빛으로 빛납니다. 나는 편안하게 돈을 벌고 행복하게 사용합니다. 나의 재물운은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습니다. 나는 어떤 경제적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부를 쌓습니다. 내가 걷는 걸음마다 재물이 따라옵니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축복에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 깊은 잠 속에서 재물을 끌어당깁니다. 나의 무의식은 부자의 마인드로 다시 태어납니다. 돈은 공기처럼 자연스럽게 나에게로 흐릅니다. 나는 숨만 쉬어도 돈이 들어오는 운명을 가졌습니다. 나에게 오는 모든 돈은 깨끗하고 감사합니다. 나의 통장은 매일 불어납니다. 나는 돈을 사랑하고 돈도 나를 사랑합니다. 내가 잠든 사이에도 나의 자산은 증식됩니다. 나는 가난의 고리를 끊고 부의 대물림을 시작합니다. 나를 짓누르던 빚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빛이 들어옵니다. 우주는 언제나 내 편이며 나에게 최상의 것을 줍니다. 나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돈을 받게 됩니다. 나의 직감은 나를 황금 기회로 안내합니다. 내가 만지는 모든 일은 황금으로 변합니다. 나의 집안에는 재물의 신이 머물고 있습니다. 나는 베풀수록 더 큰 부가 돌아옴을 압니다. 나의 성공은 정해져 있는 사실입니다. 나는 돈 앞에서 당당하고 여유롭습니다. 나는 억만금을 다룰 수 있는 큰 그릇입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길은 사방팔방 열려 있습니다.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부유함을 기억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귀인을 불러옵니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유해졌습니다. 나의 미래는 찬란한 황금빛으로 빛납니다. 나는 편안하게 돈을 벌고 행복하게 사용합니다. 나의 재물운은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습니다. 나는 어떤 경제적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부를 쌓습니다. 내가 걷는 걸음마다 재물이 따라옵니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축복에 감사합니다. 이제 이 황금빛 에너지가 당신의 온몸을 감싸고 보호막을 만듭니다. 당신이 잠든 동안 이 에너지는 당신의 현실을 부유하게 바꿀 것입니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깊은 잠에 드세요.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당신은 새로운 재물운과 함께 상쾌하게 깨어날 것입니다.
당신의 꿈속에서도 부의 기적은 계속됩니다. 편안하게 주무세요. 당신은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큰 부자가 될 운명입니다. 잘 자요. 깊은 잠으로, 풍요 속으로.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이제 깊은 잠에 드십시오. 당신은 완벽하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눈을 뜨는 아침, 재물과 행운이 기적처럼 당신을 맞이할 것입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